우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가 한 절 이십이 절 읽고요. 여러분들 이십삼 절 읽고 이십칠 절까지 같이 교독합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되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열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지난주부터 시작된 하늘 능력을 클릭하라, 특별히 구약에 나타난 물에 대한 이적을 중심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마라를 지나 엘림을 만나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사백 년의 종살이를 청산하고 이제 출애굽할 때에 그 맛보았던 감격은요, 참으로 벅찼습니다. 사백 년의 종살이를 했어요. 근데 드디어 그 종살이를 마치고 이제 출애굽을 합니다. 그리고 애굽에 내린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 위대한 분이신가를 보면서 그들은 아마 차고 넘치는 그 흥분을 아마 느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 주일에 함께 살펴보았던 그 홍해 바다를 건널 때의 그 감동은 아마 무어라 표현할 수 없었던 큰 감동으로 그들에게 남았을 것입니다. 그 앞에 놓였던 홍해가, 그 바다가 고속도로처럼 쫙 나뉘어질 때 어떻겠을까요? 우와!
우와! 그 감격, 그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제히 아마 탄성을 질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의 마음, 그들의 마음속에는 아마 이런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이야, 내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구나. 이야, 하나님이 하시면 하시는구나. 이야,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시구나. 이야, 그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도 보호해 주셨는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시구나. 이야, 우리 하나님은 결코 나를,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시구나. 이 감동과 이 찬양과 이 기쁨을 아마 그들은 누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모세의 누이도 뭐 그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 흥분을 가지고, 그런 기쁨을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진합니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 감격을 가지고 행진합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근데요, 그 걸어가는 길에 딱 문제가 하나 생겨요. 그것은 뭐냐면 그 홍해를 건넌 후에 그들이 만난 것은 강, 광야였고 그 광야에서 삼 일 동안이나 행진해 가는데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문제가 생깁니다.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그 메마른 광야, 아무리 가도 오아시스 하나 발견해 볼 수 없는 그 사막의 땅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쬐는 햇빛은요, 그들의 숨을 헉헉거리게 합니다. 오늘 내일 덥습니다. 여러분들이 헉헉거리는 그 이상으로 그 떼약볕에서 광야에서 그들은 헉헉거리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들을 어렵게 더 했던 것은 뭐냐면 목마른 사슴처럼 물을 찾는데 그 타는 갈증을 해결해 줄 오아시스가 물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은 삼 일 전에, 불과 사흘 전에, 삼 일 전에 경험했던 그 홍해를 가르는 기적, 그 감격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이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곳, 곳곳에서 원성이 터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조금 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딱 외칩니다. 이야, 저기 물이 있다. 저기 샘물이 보인다. 이제 살았다. 그 소리를 듣자마자 사람들이 허겁지겁 물가로 달려갑니다. 손도 씻지 않고 정신없이 물을 퍼마십니다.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 물이 먹자마자 다 퇴퇴퇴 뱉어버립니다. 왜요? 물이 씁니다. 독, 독물 같아요. 마실 수 없는 물이었어요. 사실 실제로도 지금도요, 그 중동 사막을 가면은요, 그 염분이 많아서 마시지 못하는 오아시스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오아시스였어요. 바로 염분이 많은 그 쓴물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소리칩니다. 야, 먹지 마라! 써서 못 먹어! 그러면서 그 샘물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마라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이제는 백성들의 원망 소리가 더 빗발칩니다. 모세를 향해서 우리를 왜 이곳까지 데리고 왔느냐고 원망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죽을 곳이 없어서, 파묻을 곳이 없어서 우리를 이곳에 데려와서 왜 목말라 죽게 하느냐 하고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모세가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모세는 조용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원성 소리를 지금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 저들의 원망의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하나님, 물을 주시옵소서. 애타게 목말라하고 있는 이 백성을 구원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자 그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하죠. 한 나무를 가르치면서 그 나무를 꺾어서 물에 던져봐라. 그랬더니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무를 꺾어서 물에 던지니 그 쓴 물이 변하여서 꿀물과 같은 시원한 물로 변화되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전반적인 흐름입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십칠 절에는 그 백성들은 그러한 새로운 힘을 얻고 조금 더 나아가 보니까 어디를 만나요? 엘림이라고 하는 샘을 만납니다. 그래서 그들이 도착할 수 있었던, 그들이 그 목마름을 다 해결할 수 있었던 엘림이라고 하는 그 샘을 만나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했던 내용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세 가지의 사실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 인생에 마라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허락하신 마라를 기억하십시오.
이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이 수르 광야는요, 오 분 정도만 걸어도 덥고 목이 말라서 견딜 수 없는 광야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홍해를 건넌 후에 이 수르 광야에서 물을 찾아 삼 일 동안을 헤매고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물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죽기 일보 직전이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이 당연히 원망할 만한 환경이었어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물을, 샘물을 하나 발견했는데 그곳에서 쓴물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어렵게 찾은 물이 마실 수 없는 쓰디 쓴 물입니다. 그러니 그 백성들이 얼마나 미칠 지경이었겠어요. 그나마 발견, 삼 일 만에 발견한 물인데 먹어보니까 써서 못 마셔요. 참 미칠 지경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쯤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인생살이, 인생의 삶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온통 마라의 쓴물로 가득 차 있는 그 인생이 우리의 인생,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아닌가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래로 이 세상은 죄라고 하는 쓴물로 인해서, 죄악으로 하는, 죄악이라고 하는 이 쓴물로 인해서 온 세상이 쓴물로 바뀐 세상이 이 세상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은 쓴물이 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어디를 가도 쓴물이 넘칠 뿐입니다. 어디 가도 단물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직 쓴물이 파도처럼 넘치고 있을 뿐이고 물결치고 있을 뿐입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은 마라의 연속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마라가 없는 곳이 어딥니까? 쓴물이 없는 곳이 어디예요? 이 세상에 어디를 가도 쓴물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좋은 직장을 만났다고 해서 좋은 직장을 찾아가지만 거기에도 역시 마라가 있습니다. 저 사람 만나면, 참 좋아 보이는 저 사람을 만나면 마라가 없을 것 같지만 그 사람에게서도 마라가 있습니다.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사고 넓은 평수의 집에 살면 우리가 우리의 삶에 마라가 없을까요? 여전히 거기에도 마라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곳에도 고통의 마라, 불행의 마라는 우리의 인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이 세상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안에도, 여러분들 심령 안에도 쓴 마라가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죄책감에 쓴 마라, 미움에 쓴 마라, 원망에 쓴 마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는 걱정, 근심의 마라, 두려움에 쓴 마라, 인생의 실패에 쓴 마라, 사람들로 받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배우자로부터 받은 상처와 아픔에 쓴 마라. 우리의 마음속에도요, 얼마나 많은 그 마라가 존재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얼마나 깊고 넓은 쓴 마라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존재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의 마음은요, 쓴 물로 가득한 그 마라와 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건드리기만 하면, 툭 건드리기만 하면 쏟아져 나올 것 같은 쓴 마라의 물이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그 쓴 마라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쓰디쓴 인생을 지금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듯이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인생에 있어서 쓰디쓴 마라를 반드시 경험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고 해서 우리의 전 삶이 홍해 바닷길과 같이 쫙 열려져 있는 탄탄대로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다 평탄합니까? 갈라지는 홍해바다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와 봐서 알지만 우리의 인생길은 신앙의 여정 가운데 우리는 반드시 이 쓴 마라를 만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나에게 허락하신 그 쓴 마라가 결코 나를 그 마라 가운데, 쓴 물 가운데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그런 쓴 마라를 만났거든 그렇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구나. 그러면 힘이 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만난 그 인생의 마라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단물로 바뀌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요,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기적이 있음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냥 쓴 마라 가운데 던져놓은 것이 아니라 그 쓴 마라를 만났을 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쓴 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라의 쓴물을 마셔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몰려가서 항의를 합니다. 그 모습을 본 모세가 무엇을 해요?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시죠. 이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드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하나님은 모세에게 한 가지 방법을 주시죠. 나뭇가지를 던지게 하십니다. 그 나뭇가지가, 나무가 물에 던져지니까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마라의 쓴 물이 무엇으로 변해요? 단물로 바뀌었어요. 그런데요, 본문에 가만히 보면 그렇게 쓴 물을 단물로 바뀌는 그 역사를 하나님은 아무나에게 그렇게 바꿔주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게 그러한 기적을 베풀까요? 그것은 바로 이 모세와 같이 오직 하나님에게 나아오는 자, 마라의 쓴 고통과 쓴 물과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 기도하는 자에게 쓴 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를 보십시오. 그는 이 마라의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 쓰디쓴 마라의 문제의 보따리를 들고 하나님께 나, 나아가 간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마라의 쓴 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절대 불평하는 자에게 역사하지 않으세요. 불평불만하고 험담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나타나요? 그 문제를 가지고 내가 끌어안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십니다. 마라의 고통이 너무 쓰다고 원망하며 원성 소리를 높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 그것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마라의 고통, 마라의 쓴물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도 우리의 마라의 그 쓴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라의 고통이 너무나 쓰다고 불평만 하고 있지 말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요. 사람에게 그 마라의 쓴물을 내어보십시오. 내가 이런 쓴물이 있는데 나 좀 도와줘. 해보십시오. 사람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습니다. 누구에게 갖고 나와야 돼요? 하나님께 나오십시오. 우리 삶의 한복판에 있는 이 마라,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마라의 쓴물, 이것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가 부르짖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 인생은 왜 이렇게 쓰디쓴 마라가 많습니까? 주님, 내 인생의 이 마라를 가지고 당신께 나와왔습니다. 주님, 이 마라에서 나온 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는 제 인생에 단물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드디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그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라의 쓴물을 가지고 나아가기만 하면 이 한여름에 비교할 수도 없는 시원한 생수로 우리에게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눈물의 마라, 억울함의 마라, 쓰디쓴 인상의 그 쓴물의 마라, 그 어떤 한숨과 고통과 쓴물의 마라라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뜨거운 여름에요, 정말 쓴물이 단물이 되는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마라를 지나 엘림을 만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하십시오. 마라를 지나 엘림을 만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한 가지 하죠. 여러분들 이런 질문 가보, 가져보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나에게 마라를 허락하셨을까? 그런 불평불만 해보셨어요? 왜 해필이면 접니까? 왜 해필이면 이때입니까? 왜 해... 은혜자매 뭐라고요? 많이 했어요? <laughs> 할렐루야. 왜 저입니까? 왜 내 사랑하는 아내입니까? 왜 내 남편입니까? 왜 이때입니까? 왜 지금이죠? 이런 질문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위해서 마라를 허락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비춰봤을 때 저는 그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여러분, 마라의 그 쓴물을 알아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단물의 의미를 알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쓴물의 맛을, 그 쓴맛을 알아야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단물의 맛을 깊이 경험할 수 있다니까요. 인생의 그 쓴맛을 경험해 봐야 하나님 귀한 줄 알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단물을 알아요. 그 고귀함을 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마라의 쓴물을 많이, 많이 마셔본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은혜의 단맛을 깊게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마라의 쓴맛을, 쓴맛을 마셔본 사람일수록, 인생의 그 마라의 쓴맛을 경험한 사람일수록 십자가 밑에 나아갑니다. 십자가 밑으로 나아가서 그 밑에 있는 영원한 생명샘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달콤한 생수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마라를 허락해 주셨어요. 그 맛을 알면 알수록 더 그 달콤한 맛에, 시원한 맛에 매료가 돼서 우리는 더 깊은 주님의 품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참 우리가 간사하잖아요. 세상이 힘들고 세상살이가 고달파서 주님을 떠나봐봐야 주님의 귀한 것을 압니다. 주님의 깊음으로 깊이 들어오는 것이 우리의, 우리 인생의 참 단물임을 그때서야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요. 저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마라를 허락하셨는가? 바로 이 진리입니다. 그 쓴맛을 알아야 주님께서 주시는 그 단맛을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라의 의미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의를 행하며 내 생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떨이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아멘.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시고 훈련하셨습니다. 그 훈련은 한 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는가, 청종하지 않는가. 그 말씀을 잘 지키는가, 지키지 않는가. 그래서 말씀을 잘 청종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애굽에서 얻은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시고 마라의 모든 고통을 바꾸어 주신다고 오늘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마라로 인도하십니다. 그 고통 속에서 먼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시고 또한 그 말씀에 순복하며 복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훈련시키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질병, 재난, 모든 재앙을 떠나가게 하시고 마침내 마라의 모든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고 귀로만 듣던 눈으로만 보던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소중한 경험을 하고 나서 주시는 마지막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데 그것은 엘림이라고 하는 축복이에요. 우리 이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곁에 장막을 치니라. 이제 마라의 그 역사를 경험하고 나서 좀 걸어가 보니까 이제 엘림이란 곳이 샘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샘이 열두 개나 되고요. 종려나무가 칠십 그루나 서 있습니다. 그 출애굽의 여정을 함께했던 이백만이라 되고 하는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전하게 여장을 풀고 충분히 마실 수 있는 그런 안식처가 그 엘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마라를 거쳐서 마라의 그 시험을 넘어서 엘림이라는 곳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마 우리의 인생도 지금 아마 마라 앞에 서 있는 인생이 있을 것입니다. 또 마라를 지나고 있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마라를 지날 때, 그 쓴물을 경험할 때, 그 쓴물을 경험하고 넘는 사람에게 엘림이라고 하는 우리가 풍족히 마시고도 남음이 있는 그 시원한 그 갈증을 해소하는 그 엘림이 우리의 인생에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질문하죠. 지금 혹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재의 삶이 경제적인 면에서나 또 건강적인 면에서나 또 사업적인 면에서 관계적인 면에서 가족 안에 어떤 그 어려움이 있어서 혹시 지금 마라의 쓴물로 인해 괴로움이 있는 그런 가정이 있습니까? 아니면 몰래 혼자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그러나 여러분, 여기 쓴물이 단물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리고 엘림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모든 삶에 마라의 쓴물은 엘림의 축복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달려나와 쓴물이 변하여 단물이 되는, 또 마라가 변하여 엘림이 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마라를 지나 엘림으로 그 믿음의 행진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또 그 행진의 길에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